응.
연예인도 이 정도는 안 해. 추랑아. 알았어?
역 같아요.
동생한테. 그래, 이렇게 해야지 나도 뭔가 빵꾸 누울 거 질문할 거야. 그지?
역 같아, 진짜. 기분 개 같다! 짜증나!
빵꾸 좀 족같이 닮았다는 거.
개 같다!
넌 너지?
난 난데!
이게 맞는 거야. 자, 좀 내가 한번 합방 하려고 했었어. 얼굴이 이뻤잖아. 근데 뭔가 안 해, 왜 안 했는데 이게,
아니, 내가 그게 심해요. 얼태기 이런 것도 좀 자주 오고.
아, 나 이제 알아들어. 얼굴 권태기.
맞아요, 맞아요. 그런 게 자주 오고 이래가지고
나는 얘가 비글즈 때 또 왔을 때 놀랬어. 그때 실물 보고 와, 뭔 저런 괴물이 다 있냐. 연예인 안 했지 이랬다? 근데 왜 지금 왜 이래?
머리 잘랐어요.
아, 머리빨, 여자도 머리빨 있구나.
아, 그리고 술 먹어가지고
술 먹었어?
혼자.
누가 믿어.
아!
근데 너 같은 얼굴에 한 번쯤은 남자들 한 번쯤은 들이댈 만한 얼굴이야. 너 가만히 있어도 너가 피곤한 스타일이지. 그러니까 누가 직접 내디 그렇게 BJ들 중에.
아.
아, 나? 알았어.
<laughs>
<laughs> 시전 조세한테 잘 배웠네.
노선 3 사이즈가 궁금하네요.
댄스 머신이던데?
아니, 근데 조세크루에서는 일단 방송감을 배울 게 없이 저는 걸그룹 데뷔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맨날 Shake it shake it 이러고.
<laughs> 아, 댄스 한번 보면 되지. 아, 여기까지.
감사합니다.
아, 너 성형한 데 있어?
안 했어요. 아무것도 안 했어.
제일 좀 마음에 안 드는 데 있어?
나 코 깎고 싶어요.
아, 깎지 마. 깎아줘?
여캠님 성함이 뭐죠 물결표.
맞아, 맞아.
하지 마. 안 하는 게 나아, 그지? 자기 거가 제일 좋긴 해.
응.
나도 자연이거든, 얼굴이.
아, 그래요?
너는 이게 시조파에서 약간 3 사이즈 재본 적 있어? 3대 측정? 그럼 한번 재봅시다. 그러니까 약간 좀 뭐 그렇게 화면에서 그렇게 보이니까 딱 줘도 돼. 22.5 나오네? 허리 얇네?
얇아.
넌 너무 대가리가 너무 작아.
나 어깨가 넓고 얼굴이 작아서 그래.
그러니까 약간 좀 비율이 약간 똥망이라 해야 되나?
아니! 같이 서봐요.
아, 자, 나!
<laughs>
아, 35.5. 몇인데? 아니. 너 딱 정확하게 딱 보고 내가 딱 보면 돼. 33.5? 아, 얼굴 한번 재봐도 돼? 이거 인치로?
이걸 하고 있다니 개웃기네.
20.5? 20.5? 나 해보라고? 나 이렇게 해봐. 여기서 이렇게 해줘봐.
근데 머리는 별로 원래 차이 안 나는데. <laughs> 22인치요.
22? 너는 좀 뭐 잘해?
저 배운 게 똥꼬쇼밖에 없는데요?
뭐 배웠어?
<laughs> 춤만 추던데요? 다른 방에 있다가 시스타! 네! 뚜뚜 이러고 안녕히 계세요. <laughs> 이건데요? 나 진짜 몰라요.
무한대기야?
그냥 자다가 너 가야 된대. 네.
아 진짜?
응.
진짜 이건 너무 심했다 이 조세야 씨. 일단 향후 스케줄 뭐야?
조세 오빠한테 갈 것 같아. <laughs> 취소하자.
밥 먹읍시다 밥.
개.
하루에도 10번씩 네 전화번호 지워보고 내 가슴은 내려앉아 그렇게 통화하고 다시 또 미소 짓고 자가 신경 쓰여. 귀엽게.
손. 박멸하면 돼. 누구나 흘리는 거야.
나시로.
선수 보호해줄게. 자, 그렇지. 자, 밥 먹겠습니다. 나 진짜 하나만 얘기해도 돼? 질문이 떨어졌거든? 나에 대한 궁금한 건 없어?
저요?
잠깐 멀어진다. <laughs> 나 진짜. 내 방송은 좀 봤긴 봤어?
유튜브로 봤어요.
어린 것들은 그러더라. 생방은 안 보고 유튜브로.
아니 그 뭐지 저희 방에 철구님이 말씀하셔서 왔다고.
아, 철구랑 합방하고 싶어?
콩판가요?
아니. 원툴이라서 네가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요즘 신입들한테 알려드릴게. 철구는 푸파만 BJ가 아닙니다. <laughs>
그리고 빵규님.
푸파만 할 때 약간 너 그거 같은데? 빵규를 보고 닮았다는 거 솔직히 조금 엿같지? 그래서 그 프레임 벗기고 싶은 거야? 그렇다 해. 내가 지금 뭐 연예인 모셔놨니? 연예인도 이 정도는 안 해. 추랑아. 알았어?
역 같아요.
동생한테. 그래, 이렇게 해야지 나도 뭔가 빵꾸 누울 거 질문을 할 거야. 그지?
역 같아 진짜. 기분 개 같다. 짜증나.
빵규 좀 족같이 닮았다는 거.
개 같다.
넌 너지?
난 난데.
이게 맞는 거야. 이런다고 이간질이 안 생겨, 빵규라. 아, 빵규라, 미안하다. 추랑아. <laughs> 근데 나 빵규리도 내가 실제로 봤잖아. 내가 본 입장으로는 빵규가 더 이뻐.
스토리 생성 성공.
어쩌라고요? <laughs> 어쩌라고! 우리 엄마가 내가 제일 예쁘다 했어!
그래. 그래, 이런 반응. 좋아. 진주계에 와서 그래, 천천히 배우자. 방송하면 제일 힘든 거.
뭐요?
네가 뭐 있겠냐?
그러니까요.
지금은 없지.
<clears throat> 재밌어요. 재밌어요. 재밌어요.
너 슬프지?
네.
이게 누구나 한 번쯤은 다 막 힘든 거를 다 아프리카 내가 왜 이 얘기를 하고 있어야 돼?
<laughs> 선생님한테 배우는 것 같아.
애 데리고 하니까 이게 이러네. 하, 나도 진짜 짬밥을 먹었나 보다. 하. 다음에 볼 때는 이런 거 없을 거야. 알았어?
배워올게요.
이제 여캠은 이게 좀 입으로 막 그러니까 물도 헹구고 와. 입 교정했지? 헹구고 립밤도 바르고 와.
응?
어, 왜?
아, 아니에요.
아직 애잖아.